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금 외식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어제 이제 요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외식적 신앙인은 아무리 헌신적으로 신앙생활을 해도 천국에 가지 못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나 무서운 얘기가 있습니다. 이들로부터 열심히 율법을 배웠습니다. 어떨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율법, 613개 조의 율법조항을 철저히 외워서 그대로 문자대로 철저히 행위적 신앙을 했습니다. 율법을 준수했습니다. 그래도 천국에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본인도 못 가고 그렇게 잘 배워서 더욱더 열심히 신앙생활 한 사람들, 그 사람도 못 가게 된답니다. 근데 이들이 이거를 모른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3장 13절 이런 말씀입니다. 화이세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거다. 만약에 우리 교회가 21세기 현재 우리 교회가 성도들의 외식을 지적하지 않고 성도들의 외식적 신앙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지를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교회가 천국문을 닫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목회자가 외식적 신앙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고 내면 세계에서 자기 의를 생산해내는 악한 양심에 대해서 깨우쳐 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목사와 그 교회는 천국문을 닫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남도 못 들어가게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무서운 얘기 아닐까요?
마태복음 23장 15절에 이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선교적 열정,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사람 만드는 이 열정, 이렇게 있었습니다. 또 복음적 열정, 지금은 더 하겠죠. 선교적 열정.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면서 선교를 했겠습니까? 근데 이 말을 보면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과연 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수식어를 붙이고 있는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화 있을진저, 이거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너희들이 율법을 사람의 계명 삼아 이렇게 가리키고 겉 행위만 가리키고 마음에 대해서 양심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고 있는데 너희들 지금 천국문 앞에 서서 천국문을 못 들어가게 막고 있는 어마어마한 배교자들이야. 근데 이 얘기를 받아들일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 교회와 우리 목회자들이, 신앙 좋다는 사람들이, 헌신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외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어찌하시겠습니까? 외식하는 자들은 자신들의 종교적 행위가 헛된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절에서 3절을 한번 보면요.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 교회가 얼마나 많이 강조하고 강조하고 가르치는지 모릅니다. 행위가 아니라 마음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반드시 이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근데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고 힘써 열심히 신앙생활 했더니 결국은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한 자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은 하나님께 열심히 있었다는 거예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열심히 있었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걸 왜 남의 얘기로 생각합니까? 이게 왜 남의 얘기입니까? 따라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자기 의를 세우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기 분별이 없다고 한다면 이게 얼마나 비참한 신앙적 결과일까요? 눈에 보이는 이 땅에서 모른다. 심판 날에 당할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동안의 수십 년의 신앙생활이 헛된 것이죠.
헛되다는 말은 심판날에 지옥 간다는 뜻이죠. 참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왜 이런 성경 구절들을 무섭게 느끼지 못할까요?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마음은 보지 못하고, 행위를 보며 하나님 앞에 신실한 신앙인임을 증명해내는 것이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탄의 미혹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자신의 마음을 보지 못한다. 자신의 마음을 보지 못한다. 이게 참 무서운 얘기죠. 자기 마음을 본다는 게 얼마나 참 축복인지를 우리는 모르는 거죠. 자기가 볼 때는 자기 행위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신앙이라고 스스로 확신을 갖습니다. 행위로 자기가 신실한 신앙인임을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탄의 미혹인지 모르는 우리들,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죠. 요한일서 4장 5절에서 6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기 의와 믿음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 자기의 의의 옷, 이런 식의 표현들로 나와 있는 성경 구절에 대해서 겉말이 아니라 내면 세계를 중심으로, 마음을 중심으로, 또 양심에 대한 이야기, 악한 양심의 지배에서 벗어나 양심의 악을 깨닫고 뭐 이런 말들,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이런 말들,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의 피는 우리로 하여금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근데 이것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나 알아듣는 이야기인 거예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은 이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미혹의 영에 씌여 있는 사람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화이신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라고 말을 듣는 이들은 세상에 속했기 때문에 행위적 신앙, 율법적 신앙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믿음의 의에 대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거짓된 신앙이라고 도리어 매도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자는요, 외식하는 자들의 신앙 교육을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존재 자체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미혹의 영이 하는 말을 진리의 영을 가진 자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의 율법적 행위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자기가 외식하는 줄은 모르고 또 외식하는 자를 지적하는 사람도 있어요. 웃기죠. 그러니까 외식하는 사람을 지적하면서 자기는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자들도 있다는 거예요. 외식하는 자는 자신의 율법적 행위를 보고 자신의 거룩함을 평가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의 마음의 변화 여부를 보고 판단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마음 상태가 탐욕과 방탕이 가득한데도 불구하고 마음 안에는 마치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한 상태인도 모르고 행위의 온전함을 추구하는 신앙인들을 봅니다. 그들을 보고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라고 부릅니다. 마태복음 23장 35절에 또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화이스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그냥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행위만 깨끗하게 하라는 거예요. 율법 준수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의 마음을 닦으려고 하잖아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한 것은 그 행위로 다 가려져 버리는 거예요. 자기의 의로 다 가려져 버리는 거예요. 너무나 무서운 얘기죠. 화이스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지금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무덤에서의 부활, 지금 무덤 얘기를 하잖아요. 무덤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썩은 냄새, 그 해골 속에 구더기가 겨다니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 자신이 존재가 그런 존재인데 겉으로 행위만 바르게 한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사람이냐? 이게 바로 외식과 불법이라는 거예요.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 외식과 불법. 내면 세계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겉 멀쩡해서 내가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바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자들은 진짜 외식과 불법이 가득한 상태로 겉으로만 사람들에게 옳게 보이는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마음이 더러운 자의 행동은 아무리 거룩하고 의롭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더럽다고 평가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또 외식한다는 말씀을 듣고 내가 그런 존재인지, 겉만 멀쩡하지 내 마음속은 어떤지 그 마음속이 보이지 않으니 참 어떡할 겁니까? 여러분 오늘도 한번 저주받을 외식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내가 사망의 생명력의 인도를 받고 사망으로 하는 줄 모르고 나는 생명의 인도함을, 생명력의 인도함을 받는다고 착각하고 신앙생활을 하지는 않을까요? 오늘 아침 너무 힘들고 무거운 얘기지만 직면하고 자기의 외식적 신앙을 보고 자기 마음을 보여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